세부근교 자유여행지 카모테스섬에 새로운 수영장을 만들고 있습니다. 코로나가 끝나고 새롭게 문을 연 어드벤처 케이브가 최근에 카모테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굴이 되었습니다. 이 수영장이 만들어지면 식당이 함께 오픈을 합니다. 그럼 수영도 하고 맛있는 점심을 드시며 썰물 시간에 맞추어 제대로 동굴 투어도 하고 동굴 수영까지 즐길 수 있는 day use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. 그동안 카모테스 여행을 하면 하루 데이 투어를 하며 여기 찍고 저기 찍고 쉴 새 없이 뺑뺑이 돌기를 하셨는데 이제는 제대로 휴식하며 천천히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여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하루하루 변해가는 카모테스는 화려하지는 않지만 여유롭게 편안히 쉴 수 있는 휴식의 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 카모테스는 관광지가 아니고 휴식하며 천천히 여행하는 섬입니다.
아이고, 이게 매운맛이가. 무바 무바 땡초 마요 찹스 알싸 땡초 풍미 땅 감칠마요 폭발 땅 미친 바삭 보소 땅땅 마 땡초 마요 찹스로 위풍 땅땅 땅땅치킨.